오늘의 분석 종목은 케이지이티에스입니다. 동사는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설립되어 주로 폐기물 처리업을 하는 기업입니다. 케이지그룹의 계열사로 철강업체인 케이지스틸, 항만시설운영업체인 케이지지엔에스와 자동차를 제조하는 케이지모빌리티 등을 계열사로 두고 있습니다. 이천십삼 년 칠월 코스닥에 상장하였고 최근 쌍용차 인수를 통해 이차 전지 소재 및 자동차 부품 사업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. 이 종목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폐기물 관련주 또는 이차전지 관련주, 이차전지 소재 관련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작년에 환경에너지 및 신소재 사업 부분을 매각하면서 그 자금을 쌍용차 인수하는 데 투입했습니다. 업계에 따르면 케이지이티에스는 이차전지 소재 및 자동차 부품 관련 엠앤에이를 알아보고 있습니다. 케이지이티에스는 앞선 이번 달 십 일 공시를 통해 이차전지 소재 제조 판매업 및 자동차 부품품 제조 판매업, 이와 관련 또는 부수되는 사업 일체를 사업 목적에 추가하는 정관 개정안을 상정했는데요. 케이지이티에스는 이달 이십팔 일 열리는 주주총회에서 이 안건을 통과시킨다는 방침입니다. 실적을 살펴보면 이십이 년 매출액은 약 사조 구천억으로 전년 대비 약 삼십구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고 영업이익은 약 삼천오백이십구억으로 전년 대비 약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작년 매출이 크게 상승한 이유는 쌍용차 인수를 위해 환경에너지 및 신소재 사업을 매각하면서 순이익이 크게 증가하였으며 작년 팔월 인수 완료된 쌍용차 케이지모빌리티의 실적 또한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참고해야 합니다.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이십삼 년 사월 오십이 주 최고가 삼만 육백 원을 찍고 급격한 조정을 받고 있으며 오월 십일일에 최저가 만 이천사백사십 원을 찍었습니다. 아직 바닥을 예단할 수는 없는 상태이지만 외국인이 사거래일 연속 순매수하고 있고 무릎에 사서 개 판다라는 주식격언을 상기하면서 충분히 기업 가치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 큰 수익이 예상됩니다. 일 차 목표가는 만 사천오백 원으로 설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종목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의 분석 종목은 케이지이티에스입니다. 동사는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설립되어 주로 폐기물 처리업을 하는 기업입니다. 케이지그룹의 계열사로 철강업체인 케이지스틸, 항만시설운영업체인 케이지지엔에스와 자동차를 제조하는 케이지모빌리티 등을 계열사로 두고 있습니다. 이천십삼 년 칠월 코스닥에 상장하였고 최근 쌍용차 인수를 통해 이차 전지 소재 및 자동차 부품 사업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. 이 종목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폐기물 관련주 또는 이차전지 관련주, 이차전지 소재 관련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작년에 환경에너지 및 신소재 사업 부분을 매각하면서 그 자금을 쌍용차 인수하는 데 투입했습니다. 업계에 따르면 케이지이티에스는 이차전지 소재 및 자동차 부품 관련 엠앤에이를 알아보고 있습니다.
케이지이티에스는 앞선 이번 달 십 일 공시를 통해 이차전지 소재 제조 판매업 및 자동차 부품 제조 판매업, 이와 관련 또는 부수되는 사업 일체를 사업 목적에 추가하는 정관 개정안을 상정했는데요. 케이지이티에스는 이달 이십팔 일 열리는 주주총회에서 이 안건을 통과시킨다는 방침입니다. 실적을 살펴보면 이십이 년 매출액은 약 사조 구천억으로 전년 대비 약 삼십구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고 영업이익은 약 삼천오백이십구억으로 전년 대비 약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작년 매출이 크게 상승한 이유는 쌍용차 인수를 위해 환경에너지 및 신소재 사업을 매각하면서 순이익이 크게 증가하였으며 작년 팔월 인수 완료된 쌍용차 케이지모빌리티의 실적 또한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참고해야 합니다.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이십삼 년 사월 오십이 주 최고가 삼만 육백 원을 찍고 급격한 조정을 받고 있으며 오월 십일일에 최저가 만 이천사백사십 원을 찍었습니다. 아직 바닥을 예단할 수는 없는 상태이지만 외국인이 사거래일 연속 순매수하고 있고 무릎에 사서 개 판다라는 주식격언을 상기하면서 충분히 기업 가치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 큰 수익이 예상됩니다. 일 차 목표가는 만 사천오백 원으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종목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의 분석 종목은 케이지이티에스입니다. 동사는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설립되어 주로 폐기물 처리업을 하는 기업입니다. 케이지그룹의 계열사로 철강업체인 케이지스틸, 항만시설운영업체인 케이지지엔에스와 자동차를 제조하는 케이지모빌리티 등을 계열사로 두고 있습니다. 이천십삼 년 칠월 코스닥에 상장하였고 최근 쌍용차 인수를 통해 이차 전지 소재 및 자동차 부품 사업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. 이 종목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폐기물 관련주 또는 이차전지 관련주, 이차전지 소재 관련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작년에 환경에너지 및 신소재 사업 부분을 매각하면서 그 자금을 쌍용차 인수하는 데 투입했습니다. 업계에 따르면 케이지이티에스는 이차전지 소재 및 자동차 부품 관련 엠앤에이를 알아보고 있습니다. 케이지이티에스는 앞선 이번 달 십 일 공시를 통해 이차전지 소재 제조 판매업 및 자동차 부품 제조 판매업, 이와 관련 또는 부수되는 사업 일체를 사업 목적에 추가하는 정관 개정안을 상정했는데요. 케이지이티에스는 이달 이십팔 일 열리는 주주총회에서 이 안건을 통과시킨다는 방침입니다. 실적을 살펴보면 이십이 년 매출액은 약 사조 구천억으로 전년 대비 약 삼십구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고 영업이익은 약 삼천오백이십구억으로 전년 대비 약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작년 매출이 크게 상승한 이유는 쌍용차 인수를 위해 환경에너지 및 신소재 사업을 매각하면서 순이익이 크게 증가하였으며 작년 팔월 인수 완료된 쌍용차 케이지모빌리티의 실적 또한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참고해야 합니다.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이십삼 년 사월 오십이 주 최고가 삼만 육백 원을 찍고 급격한 조정을 받고 있으며 오월 십일일에 최저가 만 이천사백사십 원을 찍었습니다.
아직 바닥을 예단할 수는 없는 상태이지만 외국인이 사거래일 연속 순매수하고 있고 무릎에 사서 개 판다라는 주식격언을 상기하면서 충분히 기업 가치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 큰 수익이 예상됩니다. 일 차 목표가는 만 사천오백 원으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종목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.